<clears throat> 미국 같은 경우는 경찰은 영장 없이는 사람 집에 들어갈 수 없어요. 한국, 일본은 너무나 정부 노예 교육 많이 받아서 그냥 경찰만 나타나면 문 열어 하면 다 바보처럼 열잖아요. 에? 이거는 정부 노예 훈련! 미국에서 절대 열면 안 돼요. 당신 누군지 몰라. 진짜 경찰인지 몰라. 경찰관한테 나한테 전화하라 그래. 에? 아니면은 경찰 그 장이 나와서 영장 보여줘봐. 나 문 안 연다고. 너희들 영장 없으면 너희들 가짜 경찰 할 수 있어. 무슨 강도들이 경찰 옷 입으면서 내 문 앞에 있을 수 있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미국은 완전히 다른 현실이죠. 여러분은 일본 한국에 왔으니까 여러분은 완전 컨트롤 사회에서 왔어요. 완전 컨트롤. 정부 말 다 말들에 조그만 것부터 큰 것까지. 완전히 노예 교육만 20년, 30년 했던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은 상상 못해. 아, 내가 주인이다. 시민은 주인이다. 정부는 종이야. 종는 집에 가서 문 열어 하면은 주인이 문 열어요? 종한테? 아니잖아요. 이거는 그냥 이대영이 말하는 이론 아니에요. 이거 미국에서 완전히 다른 법과 사회예요. 일본하고 한국 여러분 현실은 거꾸로요. 미국 같은 경우는 어떤 시민들이 경찰들이 쳐들어왔다. 근데 시민은 총 쏘고 경찰들 몇 명 죽였어요. 경찰들은 그 집에 잘못 들어갔단 말이에요. 근데 시민 입장에서 난 누구가 내 집에 쳐들어온지 몰랐다. 그러니까 내가 이놈들 쐈다. 강도이든 뭐 성폭행자이든. 그러니까 내가 쐈다. 시민은 이겨요. 경찰 죽여도. 그거는 불법적으로 경찰들 들어왔으면 경찰은 져요. 특별히 이제 좌파주에서 경찰은 이기지. 왜? 한국, 일본처럼 비슷하니까. 좌파주 특별히 도시들에서 한국, 일본처럼 경찰하고 정부는 파워 어마어마하 크게 커요. 근데 자유 있는 주, 우파 쪽 주들의 경찰은 그렇게 불법적으로 하면 경찰들이 지게 돼요.
미국 헌법에서 다시 경찰을 져야 돼. 그렇게 하면. 어? 일본, 한국도 다시 가니까 완전히 사회 조작, 컨트롤 사회야. 완전 사회 조작. 매일매일 시민들이 노예 훈련만 받아요. 노예 훈련, 노예 훈련, 노예 훈련. 자유 자체에 대해서 생각 못해. 또 한국 사람들이 또 이렇게 말해. <clears throat> 한국 사람들이, 아, 우리 한국 사람들이 총기 소유하면 안 돼. 첫 번째 날에 막 1,000명 죽을 거야. 혈기가 많아가지고. 이거는 사실 얼마나 큰 사기예요. 또 자동차는 총보다 훨씬 더 위험한데 자동차로 그 프랑스 니스 프랑스 콘서트에서 그 지하디 놈이 자동차 밴을 쓰고 50명 죽였잖아. 한 3년 전에. 50명. 큰 밴을 운전하면 그냥 시민들 그냥 50명 죽였잖아요. 미친놈들이 뭐 총기 없애도 미친놈들이 칼로 해요. 칼로 못하면은 일본 같은 경우는 미친놈들이 뭘 해요? 가솔린으로 해요. 가솔린 하면서 막 27명, 26명 죽이잖아요. 그 일본에. 총 없어도 나이프 못해도 그 칼 못 들고 다니는. 이거는 사이코 놈들이 문제지. 사이코 놈들이. 근데 어떻게 사이코 놈들 제일로 빨리 죽이는 방법이 뭐야? 걔네들이 사이코짓 많은 사람 죽이려고 했을 때 그 놈이 빨리빨리 죽을 수 있는 방법이 뭐야? 시민들이 아무것도 못하면은 그 놈이 빨리 죽지 않고 그 놈이 사람들 많이 죽이지. 제일 빠른 방법은 그 놈이 이런 난사상, 사람들 살인 난사상 일어나고 있을 때 시민들이 빨리 그 놈을 죽이는 거예요. 제일 빨리. 지금 그 어디야? 텍사스 아니고 그 어디야? 또 하나 어디였죠? 아이오와주. 아이오와주의 어떤 미친 사이코 흑인 남자 범죄 몇 번 감옥 갔던 놈이야. 그 놈이 <clears throat> 학교 졸업 파티에 와서 이놈이 미쳤 놈이야. 막 협박하다가 이 사람들 쫓겨냈죠. 그러니까 다시 왔어. 다시 와서 AR-15 들고 거기 들어갔어. High school 10대니까 10대 아이들 그냥 고등학교 졸업 파티를 있는 얘네들 죽이기 들어왔어요. 근데 어떤 아줌마가 자기 권총 꺼내고 팡팡팡팡 그 놈을 죽였어요.
그놈을 빨리 죽였으니까 그놈이 한 명도 못 죽였어요. 한 명도 못 죽였어. 이거는 그냥 일주일 전이야, 지금. 일주일 전. 근데 이런 엄청난 스토리, 이 여자분이, 이 여성분이 뭐 총기 면허증도 있고 훈련도 하고, 이 여자 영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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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ro. 이 여성 hero, superwoman, hero, superwoman, hero, superwoman, hero 때문에 아이들 한 명도 안 죽었어요. 하고 그 사이코 놈을 빨리 죽었어. 한 명도 안 죽었다. 그 놈이 AR-15 있었는데 아줌마 그냥 권총 있었단 말이야. 생각해봐요. 그 아줌마까지 이 좌파 사기 사상으로 아무것도 없었으면 경찰은 너무 늦었지. 네? 경찰 정부 인원 너무 늦었지. 제일로 빠른 방법은 누구야? 시민들 빨리. 그러니까 이 사이코노도 많은 사람 죽이고 싶은 사이코들 빨리 죽여야 돼. 빨리 죽여야 돼. 그런 놈들이 뭐 시작하려면은 그 놈들 빨리 죽어야 돼. 빨리 죽어야지 이 다른 사이코 놈들이 그거 보고서 난 그렇게 하면 안 되겠다 배워요. 네? 그냥 사이코 놈도 빨리 그냥 아주 비참하게 죽어야 돼. 빨리. <laughs> 그거는 제일로 빠른 시민들이 빨리 에? 생명을 보호할 수 있는 파워죠, 파워. 시민들이 사이코 놈들한테 공포 있게 살면서 살면 안 돼요. 사이코 놈들이 시민들 무서워해야 돼. 사이코 놈들이 그냥 총기 난사상 그런 행동하는 것만 아니라 사이코 놈들이 어떤 똑똑한 사이코 놈들이 정부에 들어가요. 정부에서 똑똑한 사이코들 많아요. 사이코 병 있는 똑똑한 놈들, IQ 높은 놈들, 그 놈들이 정부 들어가요. 그러면서 정부 통하면서 시민들을 억압하고 괴롭혀. 파워를 막 느끼. 이제 low IQ, IQ가 낮은 사이코 놈들이 이제 막 유치원 학생들 막 죽이고 막 이렇게 하지. 그런 놈들이 빨리 비참하게 죽어야 돼. 비참하게.
그놈들의 죽은 시체까지 시민들한테 다 보여줘야 돼. 다른 사이코 놈들이 얼마나 너희들이 우리 유치원 학생 공격하면 너희들 심하게 죽을 거야. 보여줘야 돼. 그 놈들이 자기들이 그런 미친 짓 할 거면은 얼마나 비참하게 죽을 건지. 그러니까 어떤 그 경찰 sheriff도 애국자 sheriff 그 양반이 플로리다 한 그 부분에 있어. 플로리다. 와, 이 경찰장이 너무 멋있어요. 그 놈도 나와서 사이코 놈들이 우리 아이들, 우리 학교들 공격하려고 하면 우리는 너희들 심하게 죽일 거다 하고 우리는 지금 학교 선생들까지 다 훈련시킨다. 또 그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학교들 앞에 우리는 참전용사 <laughs> 고용할 거고 참전용사가 AR-15 들고 우리 학교들 앞에서 경호할 거다. 그러니까 이 경찰장이 말하는 거야. 너희들 사이코들이 너희들이 우리 아이들 공격하면 너희들 아주 심하게 비참하게 죽일 거야. 이렇게 협박해야지 미친놈들한테. 이 경찰장이 우 할렐루야 너무나 멋진 놈. 경찰장이. 왜 사이코 놈들이 일반 언어 네고 안 해요. 그놈들이 공포 느껴야 돼. 시민들이 너는 미친 짓 하면 너는 심하게 죽을 거고 비참하게 죽을 거고 누구도 너는 멋있는 놈이라고 생각하지 않을 거야. 네? 이거는 제일로 중요해. 그러니까 그 제일 좋은 빠른 방법은 뭐야? 일반 사이코 놈들이 한 1%밖에, 그러니까 시민들 중에 1%밖에 막 다른 사람들 막 죽이고 싶고 막 이런 꿈 있는 사이코, 소위 사이코 놈도 한 1%밖에. 나머지 99% 시민들이 그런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나머지 99% 시민들 강하게 만들어야지. 그런 사이코들이 상상도 못하지. 자기들도 알아. 뭘 하려고 하면 자기들이 비참하게 죽을 거야. 자기가 꿈에서 막 사탄주의하고 망가 이런 어두운 망가들과 이런 거 계속 보니까 이런 어두운 영화와 이런 그 사탄주의의 그런 어두운 것들에 빠지게 되고 어두운 것이 아름답다고 생각 이런 멍청한 내용에 빠지게 되면서 또 벌써 사이코 성질이 있고 그런 놈들이 이제 아, 나는 그럼 유치원 학생들이 가서 죽여야 되겠다. 내가 얼마나 힘든지 누구도 이해 못해. 내가 사람들 죽일 거야. 내가 내 인생 얼마나 힘든지. 이런 식으로. 이런 몰라. 이런 사이코 놈들이. 근데 자기들이 왜 그런 상태에서 유치원 학생들 공격해요? 에? 겁쟁이, 악한, 빨리 죽어야 되는 놈들이. 왜 유치원 학생? 왜? 걔네들이 겁쟁이 놈들이야. 센 사람들 안 싸우려고. 준비된 사람들 안 싸우려고. 애기를 공격해, 애기. 최악의 나쁜 놈. 그런 놈들이 뭘 하고 그러면 걔네들이 비참하게 죽어야 돼. 비참하게. 머리 터지면서 죽어야 돼. 그러면서 시민들이 그런 놈들 죽이면은 시민들이 다 박수 받아야 돼. 그 아줌마, 그 영웅 아줌마, 그 나쁜 사이코 놈, 무슨 고등학교 학생들 졸업 파티를 <laughs> 총기로 막 AR-15로 막 애들, <laughs> 무죄한 애들 막 죽이려고 하는 거야. 그 한 아줌마, 그 한 영웅 영웅 착한 아줌마, 99% 사이코 아닌 아줌마, 착한 아줌마, 사람들 사랑하는 아줌마, 나쁜 사람들한테 사람들 막 죽이고 싶지 않은 아줌마, 아주 좋은 <clears throat> 시민. 그 아줌마 때문에 사이코 놈이 한 명도 못 죽였잖아요. 일주일 전에. 일주일 전. 이거는 그냥 오래된 얘기가 아니야. 지금은 MSNBC하고 이놈들이 뉴스에서 울베이드 텍사스에서만 보여주잖아요. 총기 난사상. 그 총기 난사상만 보여주잖아요. 왜? 그 백인 놈이 좌파 놈이었는데 공산주의 사상에 빠진 놈이에요. 그거 알아요? 울베이드 텍사스에 많은 흑인들 죽였던 놈이 좌파 놈이었어요. 자기가 공산주의라고. 애기들 막 죽이고 막 자기들이 파워를 느끼기 위해서 제일로 약한 자들 타겟하면서 막 아이들 막 죽이고 막 이런 제일로 악한 사이코들. 이런 놈들이 빨리 비참하게 심하게 죽어야 돼. 그런 악한 짓을 하려고 해.
시민들이 다 철창 평화군 경찰이면은 시민들이 그런 놈이 일어날 때 그 이번에 아이오와 그 영웅 아줌마처럼 천일국 모든 왕비들 그럴 거야. 모든 졸업 파티에서 <laughs> 유치원 학교들에서 철창 왕비들 또 왕들이 다 훈련받고 다 철창 들고 다녀요. Gun free zone, gun free zone 없어. 어디 가도 사이코 놈들한테 위험한 장소야, 위험한. <laughs> 그 얼마나 중요해, 얼마나 좋아요. 그런 사이코들한테 무서운 사회에 있어야지 시민들이 평화롭게 살 수 있어요. 평화롭게. 평화롭게 자기 인생한테 그런 미친 지장 없이. 왜? 사이코 놈들이 그것을 하려고 할 거야. 근데 할 때마다 심하게 죽이니까. 또 언론의 마스콤에서 TV에서 자기가 심하게 죽었던 모습도 보여주니까. 보라고, 너희들도 이 미친 짓 할 거면 이렇게 죽을 거라고. 보라고, 봐봐. 심하게 죽을 거야. 그런 거 하니까 이제 다른 사이코들이 그거 보면서 아, 그렇게 하면 안 되겠네. 아유, 나 그런 거 하면 난 그렇게 그 놈처럼 죽을 거야. 그럼 이렇게 돼버려. 그러니까 사이코들한테 천일국 문화는 아주 무서운 문화. 아주 무서운 문화. 예? 지금은 마스크 없는 그냥 울베이 텍사스 gun free zone, 그러니까 총기 금지된 곳에 그 미친 백인 좌파놈이 FBI에 훈련 받으면서 FBI는 벌써 한 달 전에 그 놈이 총기 난사상 하고 싶다는 것을 알았대요. 벌써. 그거 다 나오고 있어 지금. 알았대. 그러면서 FBI와 CIA는 어떻게 이 아이 한 달 전에 알았는데 어떻게 이 아이랑 무슨 대화하고 무슨 토론하고 있는지 이거 다 나와야 돼요. 이런 총기 난사상 만들기 위해서 좌파놈들이 아주 애를 쓰죠. 이런 총기 난상이 나면은 그러면 좌파놈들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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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 빨리 금지, 빨리 빨리 권청까지 금지해야 돼, 빨리 빨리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놈들이.
<clears throat> 왜? 이놈들이 시민들의 파워를 훔쳐가고 싶은 IQ 높은 사이코들이에요. IQ 낮은 사이코들이 막 유치원 학생들 타겟하면서 막 죽이고 그래. 그건 IQ 낮은 사이코들. IQ 높은 사이코들이 시간을 두고 정부 안에 들어가서 쭉쭉쭉 올라와요. 천천히. 자기가 파워를 더 많이 느끼게. 더 많은 사람들을 억압할 수 있게. 사이코들이 다른 사람들 억압하면은 자기가 파워 느껴. 아, 다른 사람들의 파워를 훔쳐가면 자기들의 파워를 느껴요. 그러니까 그런 높은 IQ 사이코들이 정부 그것 때문에 그렇게 좋아요. 네? 시민들이 다 그냥 자기 종들 되니까 종들. 그러니까 그런 사이코들이 싸우는 거 훨씬 어렵죠. <laughs> 훨씬 어렵죠. 근데 그놈들이 이제 조직화하면서 정부를 아주 악하게 되면서 시민들 막 조직적으로 공략하면 시민들이 그러니까 철창 소유, 총기 소유 있어야 돼. 그놈들이 조직화하면서 시민들 죽이려고 하지만. 그러니까 이 총기를 불법화해도 영국 같은 경우는 이 미친놈들, 알라후 악바 미친놈들이 지하철 타고는 칼로 막 사람들 찔르고 뉴욕 서부에서 칼로 찔리잖아요, 사람들. 그러면서 도망가고. 일본의 가솔린으로 태우고 너무 도망가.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럼 가솔린, 석유를 불법할 거예요? 불법? 못하지. 사이코 놈들이 문제지, 사이코 놈들. 도구가 없어도 그놈들이 가솔린 쓸 거야. 그놈들이 막 자기 있는 거 쓸 거예요. 제일 좋은 것이 시민들 강화. 시민들 강화. 다 모두 시민들 강화. 그러면 그런 악한 놈들이 뭐 하려고 하면 시민들이 빨리 이겨요. 그러면서 그 악한 놈들의, 그 사이코 놈들의 실패적인 죽은 모습을 시민들한테 다 보여줘요. 너 봐라. 너희들은 실패 놈들이야. 너희들이 이렇게 시민들 무죄한 아이들을 막 죽이려면 너는 실패하고 너는 비참하게 죽을 거야. 그러니까 두 번 생각하라고. 하지 말라고. 좋은 길로 가라고. 어두움을 사랑하지 말라. 하나님을 사랑하네. 빛, 하나님의 빛을 사랑하. 빛을 사랑. 선한 길 택하라.
한국에도 준비된 기독교도 많아요. 하고 일본도 기독교는 없지만 아벨권 사람도 있어요. 근데 미국 차이가 뭐야? 미국은 철창 있어, 철창. 이거는 큰 차이예요. 일본, 한국, 미국이 죽으면 일본, 한국은 이렇게 빨리 순간 하룻밤에 전체주의 돼요. 하룻밤에. 시민들이 너무 말 잘 듣고 완전 노예 교육만 받고 완전히 그냥 생각 없이 그냥 정부 명한 대로 그대로 해요. 완전히 약한 민족 돼버렸어. 세뇌 나치 민족 돼버렸어. 정부 말 들으면 안 돼. 그 생각조차도 안 해. 그러니까 미국에서 이놈들이 미국 죽이려고 한 이유는 미국에서 그런 기독교인들. 정부는 나의 주인 아니다. 주님은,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다. 하고 그렇게만 믿는 사람이 아니라 그 실체적으로 전쟁 싸울 수 있는 총기 있습니다. 그거는 차이예요. 세계 살리려면은 미국 크리스천들이 빨리 3대 왕권 모시고 또 아버님 권한권 들어오고 철창왕국 왕과 왕비들 빨리 돼야 돼. 미국이 세야지 하고 이 좌파 악한 놈들 이겨내야지. 일본, 한국과 미국 친미 나라들이 다 힘받고 다 자기 나라들에서 중국 놈들을 쫓겨낼 수 있다. 그렇지 않으면 한국, 일본은 다 중국 붉은 용한테 가게 돼요. 그러면 완전히 태평양 죽었지. 그러니까 미국에서 우리는 미국 크리스천들 위해서 많이 기도해야 돼. 알겠나?